야호! 자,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자, 이 장마철에 다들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십니까? 날씨 보십시오, 날씨. 오늘 날씨가 완전 오리무중입니다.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비가 살짝 왔거든요. 그래서 갈까 말까, 오늘 이제 어제 비 와서 못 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비가 안 오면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. 그래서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제 씻고 나오니까 비가 그쳤습니다. 그래서 그럼 나가야지 하고 자전거 타고 딱 오는데 막 갑자기 햇빛이 막 쫙 나는 거예요. 와, 오늘 덥겠다 그랬는데 다시 또 <laughs> 햇빛이 사라지고 흐린 날씨가 되었습니다. 약간 여름에 그런 종합 선물 세트 같은 <laughs> 습하고 덥고 햇빛도 나고, 근데 또 바람도 좀 불어줘서 괜찮습니다. 주말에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약간 해변 모양이 좀 많이 달라졌고, 저기 사람 보이시죠? 저분은 아마 제 생각인데 여기 가끔 이제 수석 돌 주스러 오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한 번씩 이렇게 바다가 엎어지면은 전에 이제 못 봤던 돌들이 약간 이제 밑에 있던 돌들이 올라오고 그러거든요. 그냥 섞어져, 섞여줍니다. 그러면은 저렇게 돌 주는 취미 있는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돌 이렇게 구경하러 오더라고요. 저도 돌 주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약간 기준이 다를 겁니다. 저는 막 독특하고 막 귀엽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런 분들은 약간 상품 가치가 있는 그런 거 줄 겁니다. <laughs> 저는 상품 가치 없는 거 주고, 이거 예쁘다. 이렇게 세워놓으면 좋겠는데, 그렇네. 약간 상 같다. 나이스. 모양도 예쁘다. 약간 무늬도 좀 있고, 이거 좋은데 이거 갖고 가야겠다. 그러나 득템했다. 야, 이거 좋다. 당장 챙겨야겠다. <laughs> 자, 이 무더운 날씨에 다들 어떻게 있습니까? 저는 뭐 그냥 그냥 있는데 사람들마다 다 다르니까요. 그죠? 뭐 초복이 지난지 안 지난지 모르겠지만 다들 몸 생각하셔서 좀 보양식을 챙겨 드시면 좋지 않겠습니까? 저도 어제 마트 가서 상품권이 생겨서 잘 안 가는 마트를 가서 <laughs> 고기도 좀 사고, 생닭도 한 마리 사왔거든요. 그래서 백숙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. 제가 백숙 잘 끓이거든요. 기똥차게 끓이는데 그거 끓여서 먹어야겠네요. 여름에는 보양식을 좀 챙겨 먹으면 좋지 않겠습니까? 일단 햇빛이 없어서 좋습니다. 저는 뭐 습하고 이런 거는 괜찮은데 햇빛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제가 엄청 잘 타는 피부라서 햇빛 조금만 받으면 타서 햇빛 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햇빛은 없어서 좋습니다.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쓰레기가 많이 밀려가 있고, 저기 원래 막 스티로폼 덩어리가 있었는데 그거 수거해 갔나 봅니다. 좋아. 깨끗하고, 깨끗하진 않습니다. 쓰레기가 많이 밀려와서 비바람이 불어서. 근데 그 쓰레기 더미가 없어서 또 보기 좋긴 하네요. 자, 잠깐만 왔으니까 쓰레기를 하나 줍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 근처에 없네. 아, 이 근방에 하나 있어요. 하나 딱 줍고 그냥 깔끔하게 끝낼 건데. 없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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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아, 저기까지 가서 주워야 되나? 띠띠띠띠띠띠. 아, 여기 있다. 오케이. <laughs> 자, 제 주변에 스티로폼 조각이 하나 있었습니다. 요거 일단 한 개만 줍겠습니다. 왔으니까 그래도 제 취미 활동인 거 하는 걸 확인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와, 근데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확실히 많이 밀려와 있다. 그리고 덥긴 덥다. 막 바람이 불어서 약간 시원한 느낌이 있는데 기온이 높아서 그런지 몸에서 땀이 솔솔 납니다. 여기도 있네. 아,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거 못 보고 있었네. 야, 여러분 이렇지 않습니까? 인생이 이런 겁니다. 등장밑이 어둡다고. <laughs> 가끔은 멀리 있는 걸 볼 때도 필요하지만 가까이 있는 것도 볼 때, 가까이 있는 것도 잘 유심히 살펴볼 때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적절하게, 그죠? 멀리도 좀 보고 가까이도 보고 해야 인생에 놓치는 게 좀 더 덜 하지 않겠습니까? 근데 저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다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놓치든 뭐 안 놓치든 뭐 지나고 나면은 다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대한 미련이나 뭐 후회만 하지 않는다면 지나간 것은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인생은 그냥 될 대로 되라. 제가 언제나 원하는 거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유.
자, 이거 보십시오. 원래 여기 쓰레기 더미 엄청 많이 있었는데 그거 없어졌죠. 그거 없어져서 좋기는 한데 또 주말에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쓰레기가 좀 많이는 아니고 그냥 뭐 늘 비슷한 정도로 밀려온 것 같습니다. 많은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딱 비슷한 느낌입니다. 날씨는 흐리고 이 장마의 그런 여느 날씨와 차이가 없습니다. 이거 보죠. 돌 죽은 거 보십시오. 어떻습니까? 약간 산 같죠? 무늬도 있고 예쁘지 않습니까? 참, 요거 갖고 가서 제 책상이나 그러나 여기 진열용으로 딱 올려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약간 이렇게 서더라고요. 또 이제 안 서면 안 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딱 여기가 서주더라고요. 세울 수 있어서 딱 이제 그러나 갖고 와서 딱 진열해놔요. 참, 이거 예쁘다. 야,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나? 보이시죠? 무늬도 보죠. 예쁘죠, 예쁘죠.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까? 그거 뭐야, 무늬도 독특하고, 약간 산에 있는 두 번째 산 같은 느낌. 숲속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 좋아. 그리고 비 많이 와서 막 빗물이 이렇게 흘러내려 떨어지고 있습니다. 와, 좋다. 오늘 쓰레기 그냥 후다닥 죽겠다. 와, 많이는 아니고 좀 밀려와 있다. 큰 애들이 이게 비바람을 많이 불면은 저런 이제 큰 쓰레기들도 많이 밀려오더라고요. 흐리고, 흐리고 장마의 그런 하늘을 보는 것 같습니다. 통영은 비가 좀 덜 와서 괜찮은데, 뭐 대전인가 그죠? 뉴스를 제가 보진 않는데 잠깐 지나가는 길에 보니까 뭐 다리 막 무너지려고 하고 침수도 많고 하더라고요. 이걸 뭐 어떻게 뭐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조심해서 다니시고 좀 단도리를 잘해서 그죠? 피해를 조금이라도 덜 볼 수 있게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 저는 뭐 그래도 다행히 좀 높은 곳에 살아서 뭐 물이 고이고 그런 건 없는데 약간 평지나 저지대에 있는 분들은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저는 왔으니까 느긋하게 저의 취미 활동을 좀 즐기고 오겠습니다. 자, 쓰레기는 제가 또 주울 만큼 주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주운 거보다 주울 게 더 많지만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습니다. 제가 딱 할 만큼만 하고 제 할 도리만 하면 됩니다. 아니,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나는군요. 공자 선생님이 그랬지 않습니까? 왕은 왕의 도리를 다하고 군화는 군화의 도리를 다하고 백성은 백성의 도리를 다하면 나라가 평화로울 거라고요. <laughs> 공자 선생님 말이 참 틀린 게 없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못하는 거죠. <laughs> 도리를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. 약간 나쁘고 뭐 야비하게 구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. 반반, 저는 반반이라고 보지 않습니다. 한 나쁜 사람이 좀 더 많고, 3등분 하고 싶습니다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, 그리고 좀 야비하고 나쁜 사람, 그리고 이제 도를 지키는 사람, 이렇게 3등분. 이거 너무 도를 지키는 사람 비율이 너무 높나? <laughs> 그리고 또 갑자기 그 생각난다. 어느 이제 짤에서 보니까 엄청 열심히 해야 된대. 착한 사람은 더 열심히 해야 된대. 심성이 나쁜 사람들은 엄청 열심히 합니다. <laughs> 잠도 안 자고 나쁜 짓 하려고 생각한답니다. <laughs> 공자 선생님처럼, 그죠. 각자의 인생에서 도를 다하는 그런 세상이 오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런 자 세상이 평화롭고 행복할 텐데, 그렇지 못하다. 그렇다고 뭐 지금 제 인생이 뭐 불행하고 평화롭지 않은 건 아닌데, 아닌 곳도 있잖아요. 그런 걸 생각하면은, 갑자기 막 빗방울이 떨어진다. 와, 가야겠다. 안 그래도 저 오늘 빨리 가려고 했거든요. 이따가 이제 손님이 온다고 해서 가서 기다려야겠네. 잘 됐다. 후다닥 맞추고 가야죠. 오, 좋아. 요거만 때리고 가야겠다. 자, 무슨 배입니까? 멸치배 아니면 장어배입니다. 멀리 있어서 구분 안 가지만. 배멍, 배멍, 배멍. 그렇죠. 하루의 시작은 배멍과 함께. 운치 있다. 이 흐린 바다와 하늘 아래 그 중앙을 가로지르며 지나가는 배 모습을 바라보고 있으니 지금 이 상황은 평화롭기 그지없지만 우리의 인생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? 저는 여기서 이렇게 배 보는 게 엄청 좋고 평화로운데 저 배에서 일하는 분들은 엄청 힘들지 않겠습니까? 또 상황에 따라 워낙에 물고기를 많이 못 잡았다 그러면 또 불행할 수도 있고, 그죠? 또 모르죠. 생각보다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 그럼 또 행복하겠죠. 그렇지만 힘들진 않겠습니까? 배에서 일하는 게 힘들잖아요. 저분 저기서 계속 여유롭게 걸으시면서 돌 구경도 하지만 그냥 이렇게 와서 바다 구경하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여유롭고 좋다.
저도 이거 할 때는 여유롭고 좋습니다. 별로 고민할 필요도 없어서 좋습니다. 그냥 있으면 죽고 없으면 말고. <laughs> 간단하지 않습니까? Simple is best. <laughs> 좋습니다. 저 할 일 다 했으니까 돌아가서 가게에 가서 좀 손님 맞이를 해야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